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TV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꼭 좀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루옵소서. 오늘도 소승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윤석열 후보 당선 미리 축하드립니다. 대압승으로 당선될 수 있는 윤석열 제20대 대통령 하늘도 도와주는 천을귀인과 대부대귀하는 괴강살 일주 우두머리 일주를 타고나신 사주가 대운에서 관성운이 들어오니 천하를 다스리는 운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후보님 사주를 보면서 자세히 여러분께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축하합니다. 사주로 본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대압승 당선 예측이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즉 사주를 풀기 위해서는 사주의 기둥이 있어야 되겠죠. 연, 월, 일, 시를 우리는 사주의 기둥이라고 8글자가 있다여, 즉 사주팔자라 합니다. 이 사주팔자 내에서 윤석열 후보님께서는 요 경진일에 태어나셨는데 경진일주가 사주용어로 괴강살 일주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괴강살 일주가 사주가 신강하고 사주 구성이 좋으면은 최고의 우두머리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아주 사람이 강직하고 모든 일체에 있어서 아주 탁월한 능력을 나타낸다 이렇게 말씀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경진일주에 태어나신 윤석열 후보님께서는 사주가 매우 신강하게 태어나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토생금, 토생금, 토생금 나와 같은 비견을 가지고 계셔서 요 사주는 매우 신앙한 사주다, 신강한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사주가 이렇게 신강하면은 우리가 사주로 용신, 희신이 있는데, 자, 요 사주는 즉 나를 극하는 관성, 또 내가 극하는 재성, 강한 것을 설계해주는 요 상관, 수, 그래서 관성, 재성, 식상이 다 운에서 들어올 때 대발복하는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풀이하는 것을 우리는 억부용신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조용신이 있습니다. 조용신, 저 월지에서, 요 지지에서 가장 강력한 월지가 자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겨울이죠. 한겨울에 요 경금이 마치 그 물속에 잠긴, 추운 겨울에 물속에 잠긴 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추우면은 내가 따뜻해야만이 이 경금이 활동을 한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겠죠. 그러면 조용신으로 본다 하더라도 화가 가장 좋은 용신이요, 그 다음에 화를 도와주는 목을 희신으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보면은 이렇게 조용신으로는 목화를 화를 용신하고 목을 희신으로 본다 하더라도 화, 목, 수가 다 좋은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대운세운에서 목, 화, 수 운이 오면은 대발복하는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가 사주에서 요 괴강살 일주가 사주가 실하고 사주 구성이 좋으면은 우두머리 최고의 우두머리까지 오를 수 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사주가 설기를 잘하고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은 나도 신왕하고 식상도 왕하고 재성도 왕하고 관성도 왕하고 인성도 왕하면은 이 사주는 최고의 길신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분 사주가 역시 신왕, 시광, 재왕, 관왕, 인왕한 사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기존의 사주풀이에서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들께서는 요 지지의 지장간을 다들 설명하십니다. 그러나 저처럼 요 천간의 지장간을 설명하시는 선생님이 도 없고 풀이해 놓은 역학서도 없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떠한 인연에 의해서 요 천간의 지장간법을 알게 되어, 즉 사주풀이를 할 때 이 천간의 지장간을 매우 중요시 여기고 사주를 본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보면은 우리가 천간의 합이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림합, 무계합 이렇게 5개의 합이 있는데, 경금이 운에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을목이 오면은, 만약에 을목이 있다 하면은 남자는 여자를 만나는 운이요, 여자는 남자를 만나는 운이다라고 여러분은 그렇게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요 지장간을 마음으로 표현하고 요 경금을 사람의 몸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동하면, 마음이 움직이면은 요 경금도 따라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장간을 볼 때와 보지 않을 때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요 천간만 보았기, 합을 보았겠지만은 제가 풀이하는 요 지장간법으로 보면은 요 경금은 원래 비가 나고, 요 식신은 즉 남자나 여자나 설기하는 설기구에 해당된다. 자, 그래서 남자는 성기요, 여자는 자궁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요 임수가 대운이나 세운에서 즉 정화가 뜨면은 정림합목해서 남자는 여자를 만나는 운이요, 여자는 남자를 만나는 운이다 라고 여러분에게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 세 번째 무토도 이렇게 계수와 무계합을 합니다. 그러나 요 세 번째 합은 너무 미약해서 남녀간의 사랑을 이루는 합으로 저는 보지 않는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 즉 경금이 을목, 임수가 정화를 보면 합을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기존의 천간에 요 경금만 볼 때는 을목 하나였는데 요렇게 식신과 합하는 정화가 하나 들어 있다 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따 내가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그래서 요 천간의 지장간을 보는 거와 보지 않은 차이점은 상당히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분은 요 괴강살, 즉 우리가 괴강살 하면은 우두머리 격이라 합니다. 자, 그런데 사주가 빈약하면은 이 경진일주 삶이 아주 어렵고 힘듭니다. 남녀 모두 다. 그러나 사주가 신왕하면은 최고의 길신의 사주가 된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제가 지장간법으로 보면은 토생금, 금생수죠. 요 식신은 즉 재를 생하는 신이요, 수생목하면 재죠. 관성한테는 그 경금한테 재성. 그래서 재를 생하는 신이요, 의식주를 주관하는 신이요, 또 능력을 발휘하는 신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분은 즉 요 식신이 아주 강해서 내가 사주도 강하고 식신도 강해서 최고의 능력 발휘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러한 사주를 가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분은 요 상관이 이렇게 희용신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식신은 고운 말로서 남을 다스리는 형국이라 하면은 요 상관은 아주 남을 제압하는 그 말에 있어서 최고의 힘을 가졌다라고 봐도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관이 식신, 희용신에 되면은 말로써 즉 상대를 제압해서 천하를 다스리는 격이다 라고 보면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분이 지금 그 선거 기간에 후보 연설을 하는 것을 보면은 말을 아주 정확하게 틀림없이 잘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원인도 역시 요 상관성에서 상관신용신에서 찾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말로서 많은 사람을 제압하는 능력, 힘을 가졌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모든 역학사나 역학 선생님들은 요 지장간을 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신왕, 시광, 관왕, 재왕, 관왕, 인왕이라 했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이 사주를 보면은, 즉, 토생금, 금도, 금이 5개가 있다 했네요, 제가. 자, 하나, 둘, 합해서 넷, 합해서 다섯이. 그래서 5개의 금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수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수가 7개. 그 다음에 이 사주 지금 기존의 사주 풀이하면은 목이 재성이 아주 빈약하다라고 말씀을 늘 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보는 천간지장간법으로 보면은 이 사주에 재성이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 자, 그 원인을 어디서 찾을 수 있냐 하면은 금극목 하면 요 재성 맞죠? 그래서 하나, 두 개가 있고, 우리가 사주를 조금 배우신 분들은 정리만목 합해서 뭐가 된다? 목이죠. 그러면 이 경금한테는 재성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자, 요렇게 정리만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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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만목 해서 없던 목이 즉 이렇게 7개의 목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재성도 없는 줄 알았다만 상당히 많이 됐죠. 자, 그 다음에 관왕. 관은 무엇이냐면은 나를 극하는 화인데, 이 사주 어느 눈을 크게 뜨고 들여다봐도 아주 요 화가 미약한 이 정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경금일주에는 이것이 관성으로서 즉 명예직위가 되는데, 이분이 검찰총장을 하셨고 조금 있으면은 대통령에 당선될 것인데, 이분을 보고 이 사주를 보고 관이 부족한 사주다라면 사주풀이 엉터리로 본다는 것이요. 자, 관이 약한 것이 아니고 약한 듯 하면서도 관을 상당히 도와주는 관이 나타나는 사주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 원인은, 자, 우리가 무계 합화하는 거 아시죠? 무계 합화. 자, 요게 하나. 자, 요 무토와 계수가 합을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의 관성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없는 관이, 관성이 약한 줄 알았는데 강력하게 합을 해가지고 관이 왕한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토가 나를 도와주는 토, 토생금 하죠. 토생금 하죠. 요 토생금 하죠. 또 여기 토생금 하죠. 그러니까 어때요? 없는 줄 알았다만 토도 5개의 왕한 토가 있어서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기 때문에 즉 한마디로 말해서 금수, 목, 화, 토가 골고루 들어있는 사주가 되었다. 그래서 신왕, 시왕, 재왕, 관왕, 인왕한 사주로서 운에서 어떠한 운이 들어와도 사실은 굴복이 없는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에서 최고로 좋은 운은 관성, 즉 화운이 최고의 좋은 운이다 라고 본다 이 말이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분이 살아온 과정을 보면은 자, 태어나서는 기축 인묘진 목국이죠. 그럼 목국도 역시 즉 관성을 도와주는 거니까 뭐 나쁘지 않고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사오미도 역시 화국이죠. 그러게 관성운으로 들어오는데 지금 이분이 56 대운부터 65세까지 요 오화운이 인생에서 최고의 좋은 운이다라고 보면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 사주를 딱 보면서 즉 괴강살 일주, 우두머리 일주, 제 하늘 우두머리 일주가 충분히 될 수 있는 신약하면은 빈격이 되지만은 신강한 사주, 괴강살이 되면 아주 사주가 자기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사주가 돼서 최고의 좋은 사주가 된다라고 유튜브에 내가 여러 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자, 경진일주뿐만 아니고 모든 경금이 타고났을 때는 이렇게 식신을 타고났기 때문에 자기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는 사주, 이렇게 신왕, 시광, 재왕, 관왕, 인왕만 하면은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는 사주가 지금 이 대운에서 오화, 즉 관성운에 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괴강살 일주는 즉 우두머리가 일주가 되는데, 또 두 번째로 이 사주가 천을귀인에 있다는 것입니다. 천을귀인이라 하면은 하늘도 도와주는 천을귀인이 대운에서 움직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갑무경에 이 천일간에 갑이나 무토나 경이 있을 때 지지에 축미가 있으면은 천을귀인, 하늘이 도와주는 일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바로 이분이 바로 미토, 즉 천을귀인 인수성 결재권이죠. 도장이 질 수 있는 인수권이죠. 자, 그래서 이 천을귀인을 가지고 있는 말년운이 되었고, 이 대운이 들어오면서 이 관성이 관인상생으로서 즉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니 이 대운의 최고의 좋은 운이다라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관성이 인성을 도와서 인성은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다. 그래서 최고의 좋은 천의 기운이 즉 움직이는 대운이다. 그러니 어찌 당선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이 운은 관성, 즉 이분한테 최고의 좋은 화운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화운은 명예와 직위가 방방곡곡에 천하의 명성을 날 수 있는 그러한 그 천을 기운에 와 있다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또 이분이 좋은 것은 이분이 사주가 목이 상당히 빈약하죠. 목은 이분한테 재성으로서 재물과 부인복이 되는데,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이분이 올해 63세인데 50이 넘어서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사주에 즉 이 말년운이 와야만이 이 화가 움직이는 정림한 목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재성도 많아 돈도 많아지고 부인복도 있게 되고 즉 재성을 내가 합을 해서 부인도 만나고 재물도 들어오는 운에 대했다. 그 부인은 누구다? 바로 천을 기운을 가지고 들어오는 바로 부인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분의 부인이 누굽니까? 이름이 김건희 씨죠. 김건희가 천을 기운을 가지고 들어오는 부인이다. 그래서 이분을 만남으로써 이 사주로 볼 때는 뭐 김건희 씨를 만남으로써 관운도 대발복하고 재복도 돈복도 발복하고 부인복도 들어오는 형국이 돼서 최고의 좋은 귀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아까 제가 그랬죠. 천간에 합이 있는데 요 정림합 하죠. 정림합 해서 재성이죠. 그러니까 뭐요? 여자도 들어오고 식신 그 성기와 성기가 만나서 하나가 되고 그 다음에 합에서 뭐 목이 되니까 이분한테는 재성 돈도 되죠. 여러분이 들어서 알겠지만 이분이 돌아오면서 큰 돈을 줬다 안 합니까? 또 그러고 또 우리가 요것을 보지 않는데도 비견과 요 안에 드는 을목이 을경합 금을 하지요. 을경합금. 자, 금극목은 정재가 부인성인데 나와 합을 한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미토 속에 들어있는 을목이 나오지 않았는데 이 대운 오음이 합을 하면서 이 을목이 티 나오니까 을경합금으로 부인을 만나는 운이다. 정림합으로 보나 을경합으로 보나 틀림없이 이 천의 기인 안에 들어있는 김건희 씨는 정말로 이분 윤석열 씨한테는, 후보님한테는 최고의 귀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이러한 56세부터 65세 사이가 최고로 좋은 운에 해당되고 66세부터 이 을미대운도 바로 천을귀인에 앉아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어떤 생각을 또 했느냐면은 이분이 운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마 이분이 이번에 당선되셔가지고 국민들을 위해서 정치를 잘 하신다면은 4년 중임제 개헌을 해가지고 이 대운에도 한번 대통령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러한 것도 생각해 본다 이 말입니다. 아주 너무 운이 좋아서 이분은 즉 한 82세까지는 최고의 길신대로 길신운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일주가 즉 이런 좋은 사주가 어찌 20대 대통령에 당선되지 않겠습니까? 자, 사주로 볼 때는 틀림없는 당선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우리 올해 세운이 임인년이죠. 임인. 그 다음에 이제 3월 9일이 계묘월이고, 인류는 즉 신유일입니다. 자, 우리가 사주를 조금 배우신 분들은 인묘진이 합을 해서 뭐예요? 목국의 제죠. 방한 목국의 나라. 자, 목국의 나라 화로 관성을 도와주는 사망 목국의 가장 강력한 힘이 있죠. 그러니 당선될 관성이 살아날 힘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요 일주가 어떻게 보면은 나를 힘들게 한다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여기에서 저희의 사주풀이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인묘진으로 사라지면서 나를 도와주는 뿌리가 사라졌죠. 그러는데 요 유일이 들어오면서 바로 나의 뿌리가 되어준다. 나의 뿌리가 되어주니까 힘을 받겠죠. 그래서 최고의 좋은 또 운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요가 요렇게 만약에 힘이 된다면 자유가 되죠. 자유 귀문관살. 근데 이 귀문관살도 신약한 사주에서는 아주 좋지 못한 형국으로 풀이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사주가 강하고 운이 좋을 때는 바로 귀문관살이 즉 좋아서 미쳐 돌아가는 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자유 귀문관이 나쁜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좋은 역할을 운에 있다. 그래서 이것은 바로 인기살에 해당된다. 그래서 아마 3월 9일 대통령에 당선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또 이제 올해부터 신자진, 신원숭이띠, 자, 쥐띠, 용띠가 즉 좋지 못한 해운이다. 그게 즉 3대 운이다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분은 참 묘하게도 이 3대 운이 악삼재가 아니고 가장 좋은 복삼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삼재. 자, 신자진이 합해서 뭘로 변했다? 물로 변했죠. 아까 이 강한 사주에서는 요 희신, 즉 설계하는 즉 수 관성도 이 사주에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관인상생으로 내가 강해지면은 설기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이 신자진, 즉 물의 나라가 이 강한 사주를 설기해주는 또 최고의 운이 좋은 운으로 왔으며, 이렇게 즉 신왕, 시왕, 제왕, 관왕, 인왕에서 즉 마치 구슬을 깨듯이 사주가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으로서 막힘없이 흘러가는 사주가 되고, 어느 한쪽이 아주 그냥 많거나 아주 작아버리면 가다가 길이 끊기는 형국인데, 길이 끊기지 않고 잘 흘러가는 사주가 되어서 아마 3월 9일 날 임인년 계묘월 신유일 6시 이후가 되면은 당선의 기쁨을 안을 수 있는 윤석열 후보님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끝으로 꼭 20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셔서 좋은 국운으로 나라를 잘 이끌어 주실 것을 마음 모아 발언 합장 발언합니다. 여러분 다같이 선물합시다.